<laughs> 아, 저 왜 이렇게 좋아하냐?
엄청 생각해.
<laughs> 아니, 표정, 표정 봐.
이게 뭐가 재밌어.
<laughs> 물, 물 다 튀는 것 봐. 아이고. 하지 말아봐. <laughs> 조금만, 조금만 내봐, 조금만.
근데 이게 어 미스트를 해볼게요, 손님.
미스라면서 화내잖아.
<laughs> 어, 잡아먹으려고 그랬는데? 망가졌어, 콜라야.
와, 안 들어오고 들어놓은 것 봐. 저기요? 콜라씨? 콜라? 어, 들은 채도 안 해. 콜라야? 안 들어올 거야? 안 들어올 거야? 물장난, 물장난 더 하고 싶어? 안 들어올 거야? 들어가야지. 응? 어머머머머, 자리 잡네. 자리 잡는 거 보소. 콜라야, 여기 더러워, 더러울 텐데. 나 간다. 나 간다. 콜라 진짜, 어휴, 깜짝이야. 어허. 쉿. 안 되지. 오. 들어오자. 콜라 들어오자. 고양이가 나갈 기회를 엿보고 있다. <laughs> 눈치 준다, 콜라가. 나오지 말라고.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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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 <laughs> 기회를 노리고 있어, 계속. 응, 제발 나왔다. <laughs> 콜라 여기 더운데? 안에 들어가자. 안에 시원해. 왜 좀 덥다, 야. 응? 덥잖아. 콜라, 언니 왔는데? 언니 왔는데? 오. 어머. 자기 놀아줄 사람을 찾았다 이건가? 왜 이렇게 좋아해?
안 좋은데 인사를 왜 안 해?
아무도 관심 안 주니까 들어온 거야? 유연을 못 보였어.